강원도 영월군 전원주택, 정말로 살만한 산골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강원도 영월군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면적 대 760건 83. 사진 제공란의 제한으로 공개되지 못한 사실들. 집 대문 앞에 자동차 진입로 있고 울타리는 15년생 주목으로 되어 있음. 반경 300m 주변에 3가구가 주거하고 있고 1km 반경에 10여 채가 거주하고 있는 인심 좋고 조용한 마을.
집 뒤편에 하우스형 대형 차고, 닭장, 개집, 50평 정도의 텃밭 있음.
집 테라스에 장작 난로가 있으며 집 옆에는 장작이 매매 시 사진상에 보이는 모든 가전가구 무료 양도하겠음.
집 비축되어 있음. 사시사철 마르지 않고 얼지 않는 계곡수를 이용한 상태 양호 TV 3대, 냉장고 2대, 마이너스 에어컨 2대, 비네기, 정수기, 제습기, 이불장, 옷장, 장식장, 침대 3개, 식탁 2, 골뱅이 본 건물은 CCTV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점이 1,000만원 상당, 미니 연못과 자연석을 이용한 미니 폭포도 있음. 전자레인지 2대, 5평 정도의 하우스형 장사용으로 사용하던 장비 일부 및 수리 보수용 비품 양도, 농사용 자동 약품 살포기, 농기구 등 양도, 컴퓨터, 모니터 세트, 약간의 금액과 별관 분리되어 있습니다. 골뱅이 집대지와 붙어있는 약 50평 정도의 하천부지 사용 중입니다.
물결표 이정과 가격과 조건의 본 매물건 전국적으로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로 일, 월, 방문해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고 화요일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주택의 매매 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신바람 집파고를 방문해 주세요. 강원도 영월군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